종로 삼가, 종로 삼가 익선동 방향, 그리고 포장마차 줄. 여기 포장마차 줄이다. 여기 가려고 이렇게 줄이 서 있다. 종로 삼가의 가장 큰, 탑골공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낮에는 할아버지들이 있고 밤에는 이렇게 젊은 애들로 세대가 바뀐다는 거다. 오늘은 포장마차가 없다. 단속하나 보다. 여기 포장마차가 예전에 반도 안 되게 줄었다. 왜 낮에는 할아버지들이고 밤에는 이 젊은이들일까? 젊은이들은 여기 왜 올까? 맛을 알고 올까? 아니면 분위기 때문에? 어쨌든 인산인해다. 그런데 실제 파고다공원 종로 삼가는 할아버지들 동네다. 근데 저녁에 할아버지 돈이 없으니까 가야지. 젊은이들로 꽉 차있다. 여기 왜 이렇게 모텔촌이 많을까? 예전보다 더 많아졌다. 왜 이렇게 모텔촌이 많아졌을까? 여기도 원래는 할아버지들 식사하는 곳이었는데 파고다공원 바로 옆에도 젊은 애들로 꽉 차있다. 왜일까? 할아버지들이 가는 이발소. 이발 칠천 원. 원래는 오천 원이었다. 염색 이발에서 만 원이었는데 만 사천 원이 됐네. 복권점, 복권. 낙원 악기상가. 이 길로 쭉 가다 보면 한국 통닭도 있지만 소문난 해장국이라고 있다. 송해길을 만든 곳이다. 여기가 송해집. 잔술도 팔고 반병도 파는. 어, 지금은 삼천 원이네. 조금 올랐다.
어, 종로 쉘부르도 있다. 이 길로 가면 낮에는 할아버지들이 바둑 두고 장기 두는 곳이다. 파고다공원 돌담길. 바로 그 포장마차길이다. 군인 해병대 군인 아저씨들. 초입. 익선동 들어가는 초입이다. 운세 보는 곳. 그분이 오셨댄다. 익선동이다. 익선동이다. 오래전. 익선동은 좀 촬영이 길어졌네. 익선동이 이렇게 여기도 익선동길. 익선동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런 디저트 카페며 맛집도 있지만 바로 옆에 익선동 전부터 유명식부터 오래 있던 곳이 있다. 거기가 어디냐면 지금 우리가 하는 통돼지 맛집 하는 갈매기살 골목이다. 이 갈매기살 골목 때문에 아마 젊은이들이 더 많이 왔을 수도 있다. 이 갈매기살 골목, 그건 익선동 생기기 전부터 여기는 항상 있었던 곳이다. 요즘 애들이 이것 때문에 더 올 수 있다. 여기도 줄라레비를 섰다. 왜 줄 서는지. 하지만 이 집들이 결국 순대곱창, 익선동 전부터 있던 이 갈매기살 골목, 마포에서부터 마찬가지다.
그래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 너무 잘 되고 있네. 익선동 때문에 여기가 낙수 효과가 난 곳이다. 여기는 장난이 아니네. 여기는 누가 크게 아예 오픈을 했네. 이렇게 바뀐 지 나도 거의 일 년 만이라서 잘 모르겠다. 이제 익선동으로 나온다. 다시 종로로. 여기가 바로 젊은이들이 불금을 보내는 곳이다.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다. 왜일까? 왜 이들이 여기에 모일까?
근데 너네 여기 강남.